네, 이제 사도행전 13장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저희는 이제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은 크게 우리가 세 파트로 나눠볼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세 파트로 나누는 그 중심은 사도행전 1장 8절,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제 예루살렘과 그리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는 그런 말씀과 명령을 우리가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 전파되는 그런 복음의 능력, 그리고 8장부터 12장까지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주님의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그러한 복음의 능력, 그리고 13장부터 28장까지는 사도 바울의 1차, 2차, 3차 세계 선교 여행의 모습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이 정말 이스라엘 그 유대 땅에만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정말 땅 끝까지 이르러 그 하나님의 증인이 되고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이 정말 그들 가운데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과 14장, 이제 13장과 14장은 이제 사도 바울의 1차 세계 전도 여행, 1차 전도 여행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전도 여행을 쭉 떠날 때 보시면요, 항상 이제 반복했던 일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이제 전도 여행에 가서 그 새로운 도시에 이렇게 도착을 하잖아요. 그럼 가장 첫 번째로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이 새로운 도시에 딱 이르렀어요. 이제 1차 전도 여행 때는 어디 있나? 아, 네. 1차 전도 여행 때는 실루기아에서 내려가서 구브로에 잠깐 들렸다가 거기서 이제 바보로 갑니다. 바보. 예, 도시의 이름이 바보입니다. 이름 기억하기 되게 쉽죠. 예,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제 바보에서 버가로 내려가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또 올라가서 이제 그곳에서 주님을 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제 힌트를 드리면 사도행전 13장 5절 보면, 예, 지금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어디에서 전했는데요? 여러 회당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 말씀을 봐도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어디에 가서 회당에 들어가 앉습니다. 가서 늘 항상 이제 바울과 그 바울의 선교팀은요, 지금 이제 1차 선교여행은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선교를 가는데요. 그들이 도착하면 가장 먼저 갔던 곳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갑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그들을 또 전할 말 전하고, 그 가서 사도 바울이 전한 그 설교의 내용은 딱 하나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내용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이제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러, 자, 지금 제가 우리 수요일 날, 오늘이 화요일이죠. 내일이 수요일입니다. 우리 수요일 날 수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딱 이 사도행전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수요 성경 공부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바울의 세계 1차, 2차, 3차, 이제 이번 내일이면 이제 3차 선교 여행을 함께 나눠볼 건데요. 그 지형과 그 지도를 살펴보고 있어요. 어디 지역이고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안디옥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이렇게 배를 타고 건너와서 이제 바보라는 곳에 있다가 이제 또 배를 타고 올라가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그리스 지역 근처에 있는 곳에 딱 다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버가라는 곳에 이르러서 버가에 딱 도착을 했는데 거기는 해발 3700m나 되는 높은 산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산에 이제 산과 산맥이 딱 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요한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고 바울과 바나바는 그 산을 넘어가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산을 넘어서 북쪽으로 북쪽으로 160km 정도 위로 쭉 올라갑니다. 그곳에 이르러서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서 이제 가장 먼저 회당에 딱 들어가게 됐고, 이제 15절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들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네, 백성들, 형제들아, 이제 우리의 형제들이잖아요. 멀리 이제 안디옥에서부터 그리고 그 멀리 이제 유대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형제들에게 혹시 너희가 전할 말이 있으면 전하라. 사실 이 당시에 이제 그리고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확인하고 또 전하거든요. 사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못 박았던 사람들은 이방인이 아니라 그 당시는 지금 사도행전이 이르기 전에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될 수 없음을 그들은 기억했던 사람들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려 했던 그러한 이방에 있는 그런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 회당에 가서 사도 바울이 했던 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쭉 읽어본 내용을 보면 뭐 또 이제 거의 또 천지 창조까지는 <laughs> 아니어도 그래도 이스라엘의 출애굽 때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430년간 450년간 있다가 이제 출애굽해서 우리에게 리더가 없다, 리더가 없다. 그러니까 사사를 달라. 그래서 사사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왕을 달라, 왕을 달라. 그러니까 왕을 주고, 그 첫 번째 왕을 줬더니 또 이제 교만해져 가지고 그 다음에 다윗을 줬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내려와서 이제 침례 요한을 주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은 게 바로 우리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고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여러분, 우리가 항상 모여서 우리가 나누어야 할 그런 공통 분모, 그리고 흩어져서 우리가 전해야 할 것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잃어버리면 여러분, 우리는 흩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이었던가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제 안디옥에 모여 있는 그런 이방인 사람들을 그들의 모임과 그들의 모임을 중심으로 주변 모든 사람들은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호칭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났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늘 살아가는 그러한 모든 삶의 모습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칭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밖에서 그들을 보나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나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삶의 중심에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 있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흩어져서 각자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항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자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부터 쭉 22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요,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고, 예, 그 사사들, 우리가 얼마 전에 저기를 봤죠. 이제 역대하를 통해서 이제 모든 왕들을 쭉 살펴봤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표도 하나 만들었어요. 이제 우리 새벽예배 때 그때 나눴죠. 예, 제가 그 표를 중심으로 이제 남유다를 우리가 한눈에 쭉 볼 수 있는 하나의 좀 뭔가를 좀 이렇게 틀을 만들고 이제 그것을 한번 또 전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사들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사사들. 예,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13명의 사사들. 여러분 이게 아는 사람, 우리는 삼손만 잘 알죠. <laughs> 삼손, 예, 삼손도 사사 중에 한 명인데 삼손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진짜 이게 좀 도덕과 윤리적으로 좀 거시기한 사람이에요. 그냥 이게 막 사람만 자꾸 죽였었고 막 이렇게 막 신앙적으로 막 이렇게 막 배울 내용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그것은 삼손뿐만 아니라 13명의 사사들 대부분의 사사들이 이게 조금 뭐 그래요. 아무튼 사사기. 그래서 아무튼 다음에 우리가 또 기회가 되면 13명의 사사들도, 사사기에 나타난 그 13명의 사사들도 한번 쭉 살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사사를 주셨어요. 그 이제 암흑기라 불리는 그 사사기, 예, 사사 시대가 있었고 그 후에 정말 이스라엘은 왕이 필요 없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는, 친히 왕 되시어 다스리는 왕이지만 그 이스라엘을 제외한 둘러싼 주변 변방 국가들은 다 왕들이 다스리는 나라. 너무 멋진 거예요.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왕을 달라. 그래서 사울 왕을 딱 줍니다. 예, 어깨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는 그런 멋진 왕. 예, 하지만 40년간 맡겼지만 그 나라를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웁니다. 이르되 22절이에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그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칭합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래요. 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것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사람이겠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내는 삶이겠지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집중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느냐겠지요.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요즘 하나님의 어떠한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그냥 막연하고 추상적인 뜻 말고요. 그냥 막연하고 추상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삽니다 라는 그런 대답 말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무엇을 오늘 내가 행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영광은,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영광이 충만하신 분이어서 내가 영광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는 그러한 온전한 영광이 충만하신 가득하신 분입니다. 그럼 내가 그 영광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은 내가 영광을 돌리고 내가 더 이상 누릴 것 없어서 이 땅 가운데 영광을 나의 삶으로부터 비추어낼 영광이 없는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은 굉장히 실질적이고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내가 주님께 올려드릴 그 영광의 빛, 그 빛만큼을 이 땅 가운데 내가 누리고 비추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내는 삶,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내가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행하고 어떻게 행할지, 여러분 내가 이루어 가야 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내가 똑같은 일상생활 속에, 여러분 나의 일상생활 속에 똑같은 패턴 속에 내가 만나는 사람, 그리고 내가 거하는 그곳이 내 삶의 사역 현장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직장이면 여러분 그곳이 내 선교지입니다. 가정이면 그곳이 내 선교지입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런 사역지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그곳에서 내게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소중한 그 뜻을 이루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오늘 하루 내게 맡겨주신 그 뜻을 내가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오늘 하루 나의 삶을 통하여 내가 준비하여 그리고 장차 내게 임할 날들을 준비할 수 있는 그 큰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항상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그리고 나와 내가 속한 우리의 모임과 공동체를 통하여 이루어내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자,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주십니다. 사사시대에는 사사를 주셨고, 그 다음에 왕정기 시대는 왕을 주셨고, 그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따르지 못했던 그 나라는 멸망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에게 진짜 참 왕이었던, 더 이상 그 영광을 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항상 성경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때 그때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선물을 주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 아이를 낳을 수 없던 그때에 아브라함에게 아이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마엘과 그 이삭 밑으로 6명의 동생을 더 주신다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이삭을 100살에 낳는데 도대체 6명은 언제? 그렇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길로 그 아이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불임의 여인을 만나고요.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도 그가 두 명의 부인과 두 명의 첩이 있었지만 몸종이 있었지만 그 중에 가장 사랑했던 라헬, 그 라헬에게 있어서는 불임이었어요. 그 불임의 여인, 그 속에서 하나님이 결국 요셉이라는 선물을 주셨고, 그 요셉을 통하여 애굽의 총리가 되어 그 가뭄과 그 흉년 때 그 나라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셨고, 그 뒤에 넘어와서 그 사사시대에 이제 이르러서 그 다음에 이제 왕을 세울 수 있는 그 마지막, 또 마지막은 아니지만 아무튼 사사였던 사무엘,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또 기도하고 있던 그때의 사무엘을 주셨고요. 그리고 또 그 불임의 여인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삼손도 불임의 여인 속에 마노아 부부가 불임의 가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삼손을 주셨고, 그리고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 또 누가 있습니까? 예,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 불임의 부부에게 또 세례 요한, 그 침례 요한을 선물로 주셨고, 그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매일매일 사도 바울이 내가 갔던 모든 선교지에서 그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그리스도인이라 호칭을 받았고, 그들이 흩어진 곳에서 예수님을 자랑했듯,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 그분이 왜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새벽 예배를 드릴 정도라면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한다면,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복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죽음과 용서와 그리고 그런 부활의 사건이 나의 복음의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전달자로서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나의 인생이 끝이라 생각하고 끝이라고 끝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 오셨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아직 끝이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 나의 목숨까지도 바쳤는데 내가 무엇인들 새로운 선물을 너에게 주지 않겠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구원과 그 죽음과 그 부활의 사건이 오늘 우리 가운데 지금 이 시간 새롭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이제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그 예수님의 그러한 마지막 사명을 이루어내기 위하여 이제 안디옥 그 이방 지역에 모여있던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았고, 그리고 모여있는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를 짝을 지어 이제 세계 선교 사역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모여있던 그곳에 주변 사람들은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불렀고, 그들이 흩어져 있는 그곳에 그들은 항상 회당에 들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임을, 우리의 구원자임을 증거함을 우리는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나누었고, 오늘 모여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와 그 죽음까지도 생명으로 옮기신 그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제 흩어진 우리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증거하고 전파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모든 아픔과 상처와 모든 고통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